계속해서 아이들의 공연이 이어지고 있고요. 네, 여기 조명 좀. 네. 계속해서 우리 아이들의 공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의 무대에 오르는 횟수가 많아지면서 분명한 건 우리 아이들의 무대를 아까보다는 조금 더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무대를 만나볼 텐데요. 이어지는 무대는 오민영반 친구들입니다. 오민영반 부모님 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오민영반. 그리고 오민영반 부모님들 중에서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나타나라는 노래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의 이름을 크게 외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민영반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나타나 음악과 함께 입장합니다. 박수가 필요합니다. 우리 자녀의 이름, 내가 사랑하는 아이의 이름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내 눈앞에 나타나.
누구?
네가 자꾸 나타나.
다시!
눈을 감고 누르면 왜 네 얼굴이 떠올라.
목소리 더 커야 돼요.
별일 아닌 듯 하다가
누구?
숨이 내려앉다가
다시!
흘린 게 아니라는 걸 그것만은 분명한.
네. 자, 우리 오민영반 친구들이 준비한 무대, 또 영어 시간에 배웠던 모습들, 그 일부를 또 무대를 통해서 뽐내고 자랑합니다. 자, 잠깐 준비가 필요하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느낀 적 없었어.
기회는 또 하고 법에 의거 이루어 가진 공적 각자 대상이다.
어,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 특히 어, 아이들이 입장하면서 선생님들이 아이들의 줄을 세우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오민영반 선생님은요, 아이들 줄 세우기 일 급 자격증이 있는 선생님이십니다. 그래서 아이들 줄 세우기 일 급 자격증이 있는 선생님의 아이들 줄 세우는 모습도 함께 관람하실 수 있고요. 왜 선생님들이 저 조금의 미세한 틈을 왜 바로 잡으려고 하는지 아시나요? 그것만큼 우리 아이들이 엄마 앞에 잘 보여야 하기 때문에 한 번의 무대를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어, 미세하게 조금 붙어있는 틈, 본인의 아이들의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하고자 하는 것은 선생님들과 그리고 아이들 간의 약속이기도 하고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엄마 아빠께 잘 보일까 하는 선생님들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네, 준비가 됐습니다. 오민영반 친구들이 준비한 무대, 영어 시간에 배웠어요. 여러분의 박수가 시작입니다.
Alright. You go ooh ee ooh ah ah, ting tang, walla walla bing bang.
Alright! Ooh ee ooh ah ah, ting tang, walla walla bang bang. Ooh ee ooh ah ah, ting tang, walla walla bang bang. Ooh ee ooh ah ah, ting tang, walla walla bang bang. Ooh ee ooh ah ah, ting tang, walla walla bang bang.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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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우리 다 같이 박수 치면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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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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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told the witch doctor I was in love with you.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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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told the witch doctor I was in love with you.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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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And then the witch doctor, he told me what to do. He told me, ooh, ee, ah, ah, ting, tang, walla, walla, bang, bang. Ooh, ee, ah, ah, ting, tang, walla, walla, bang, bang.
자 이제 출격 준비. 나 오늘 폼 미쳤다. 길을 비켜라. 찢었다 찢었다. 따라올 텐 따라와봐. 어, 불을 지펴라. 자 우리 오늘 폼 미쳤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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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왜 아이들이 여기서 멈춘 줄 알아요? 잘했는데 겨우 이 정도 박수로 끝낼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렇죠? 네, 어떻게 이 정도 박수면 괜찮을까요? 아닌 것 같아. 어, 더 달래요, 박수를. 어. 근데 이 정도 박수면 괜찮아? 어, 괜찮대요. 네, 괜찮대요. 자, 이제 인사하겠습니다. Daddy, I love you. Thank you. <laughs> 네, 칭찬의 박수 받으며 친구들 퇴장합니다. 고백. 잘했어요.